기초부터 심화까지 중학생 수준별 문제집 추천! 입시덕후! 무슨 문제집을 풀어야 할지 모르겠어? 형이 알려줄게. 슬슬 공부 좀 해야겠다 싶긴 한데 당최 무슨 문제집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모르겠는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수준별 전 과목 문제집 추천! 그 중에서 오늘은 국어, 영어, 사회, 역사를 먼저 다룰 예정인데요. 초, 중, 고급으로 나누어 차근차근 풀어볼 수 있도록 줄 세워봤습니다. 문제집 판매 순위, 실제 중학생들의 후기 등을 참고해서 선정했으니 영상 끝까지 봐라. 후! 문제집 쇼핑 가보자고. 학교 수업을 못 따라가겠다 하는 친구들에겐 자습서가 퍼스트입니다. 교과서 지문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 수업 때 빡집중 못했던 친구들도 내용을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난 수업도 열심히 듣고 필기도 꼼꼼히 해놨다고요? 그럼 교과서와 프린트에 혼재돼 있는 필기들을 자습서로 옮겨 단권화를 시켜봅시다. 모든 내용이 들어있는 자습서를 정독한 후 평가 문제집까지 풀면 시험 대비의 절반은 완성입니다. 평가 문제집만 해도 꽤나 많은 문제들이 수록돼 있거든요. 근데 난 이 정도로는 불안해 하는 친구들은 교과서편 문제집들을 부셔봅시다. 좀 더 다양한 문제 유형이 수록돼 있기 때문에 내가 지문을 잘 이해한 게 맞는지 혹시 놓친 부분은 없는지 제대로 테스트해볼 수 있다는 사실. 보너스! 부록으로 딸려온 시험 대비 문제집까지 완벽하게 풀 수 있다면 에이 각이시다. 슬슬 학교 진도는 잡은 것 같은데 묘하게 단어 이해가 안 된다, 배경 지식이 딸리는 것 같다 하면 어휘가 독해다를 풀어봅시다. 중학생이라면 알아야 할 어휘들이 테마별로 차례로 정리되어 있어서 이거 한 권 끝나고 나면 진정한 한국인이 된 기분이 들 거예요. 그나저나 수능 국어에서 비문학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는데 가만히 있다가 고딩돼서 개박살나기 싫다면 먼저 중학 수준의 빠작 비문학을 풀며 어휘력과 독해력을 키워봅시다. 비문학치고는 지문 난이도가 쉬운 편이라 다양한 영역의 지문을 읽고 비문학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하고 감을 잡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간을 본 다음엔 예산비로 한층 더 어려운 지문과 문제를 접해봅시다. 하루에 요만큼씩 목표를 삼고 헤쳐나가는 맛이 있다네요. 문학은 개념어를 잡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시상 전개 방식, 화자의 정서 등의 단어를 완벽히 이해해놔야 내신도 수능도 잘 풀 수 있죠. 나비효과 입문편 플러스 짧고 자세한 인강으로 국어 개념 공부를 제대로 끝내봅시다. 총 90강이라 양이 많긴 하지만 시 소설만이라도 예습해두면 나중에 편해진다더라. 평가 문제집은 기본 of 기본. 지문 해석조차 어려운 친구들은 평가 문제집으로 기본 독해력 및 문제풀이력을 잡아봅시다. 그럼 이제 실전 내신 대비에 들어갈 차례. 문제수가 많아서 시험기간에 팍팍 풀기 좋네요. 솔직히 영어 내신은 첫째도 암기, 둘째도 암기 아닙니까? 교과서 및 학교 프린트의 예문들을 달달 외우는 게 가장 중요해요. 백발백중 X10으로 지문 외우고 마무리 테스트하면 시험 대비 끝! 여기서 잠깐, 중학교 내신 문법까진 어떻게 외워서 풀 수 있다지만 그렇다고 문법을 암기로만 커버하다간 나중에 지읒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중학생 때부터 문법 개념을 잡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중학 영문법 책으론 이것만한 게 없죠. 니값하는 문제수 N 깜지 파트로 문법을 자연스럽게 익히기 편합니다. 이번 시험 범위에서 접속사 들어간 문장이 제일 어렵던데 하면 그 파트의 시험 대비 문제를 싹 풀어보는 것도 추천해요. 그리고 중간 기말고사 대비편으로 시험에 나올 만한 각종 문법 문제들과 영작 배열 등의 서술형 문제까지 책책해두기.
고등학교 선행도 해보겠다 하는 친구들은 고등 영문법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다져주는 그래머홀릭으로 스타트를 끊어봅시다. 복합관계 대명사, 완료 수동 분사 구문 등 헷갈리는 고등 문법들을 강의와 함께 훑어볼 수 있어요. 아참, 영어 공부에서 단어를 빼놓을 순 없겠죠? 단어를 미리 외워둬야 고등 3년간 문제 푸는 스킬을 익히는데 집중할 수 있으니 워드 마스터로 하루에 40개씩 외워주자고요. 한번 외웠다고 쿨하게 버리지 말고 재탕 3탕 우려먹기. 사회와 역사는 교과서에 충실하고 암기에 진심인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수준별로 문제집을 풀고 선행을 나가는 것보다는 교과서 출판사에 맞춰 문제집 한 권 정도를 마스터하는 게 좋아요. 체크체크로 예를 들자면 평소에는 진도 교재로 학교 수업에 맞춰 각 단원을 공부합니다. 자습서 마냥 설명이 자세하고 이미지가 많아서 이해하기 쉽네요. 시험 기간엔 시험 대비 교재로 실전 대비 문제들과 서술형을 풀어줍니다. 문제수가 정말 많네요. 그만큼 한 권으로 가성비를 챙길 수 있다는 거지. 시험 당일엔 요점 정리북을 들고 다니며 암기 막판 스퍼트 내주면 준비 완료! 후! 아참, 내신 대비용 문제집은 교과서 출판사와 짝꿍으로 사야 한다는 점 다들 알죠? 특히 오늘 나온 과목들은 출판사마다 다루는 내용이 조금씩 달라지니 꼭 맞춰 사주면 돼. 그럼 구독하시고 문제 풀어요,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